안산시 관광산업에 대한 민간 차원의 연구와 개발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안산시관광연구원은 지난 십 일 한양대학교 게스트하우스에서 창립총회를 열고 공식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행사는 최근 급증하는 관광 수요에 맞춰 안산관광산업의 다국화를 추진하기 위해 신안산대학교와 서울예술대학교, 영중 일억권 교수들이 참여해 지역과 연계한 관광상품 개발을 목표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저희 안산관광연구원은 항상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들의 소리를 귀담아 듣고 안산관광 발전을 위해서 봉사하겠습니다.
안산시관광연구원은 앞으로 다방면의 전문가와 학자들이 모여 안산시의 지역관광 발전을 위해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연구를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연구원 초대원장에는 신안산대학교 정승환 교수가 맡게 됩니다. 안산방송 정효중입니다.